자, 오늘 수요일 매일 아침 열공시 한번 풀어보죠. 자, 이게 좀 복잡한 문제입니다. 한동 건물을 구분한 건물은 전유부마다 요거 하고요. 전유마다. 그 다음에 한동 건물 속하는 전부 하고 요 두 가지 구분하셔야 돼요. 구분 건물은 한동 건물 전부 다 묶어서 한 개의 등기 기록으로 표제부를 둔다. 이거 외우세요. 구분 건물이 아파트 한 동 있으면 그 한 동 전체에 표제부 하나를 둔다. 요거를 한 개의 등기 기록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거기 백일 호, 이백일 호, 삼백일 호 따로따로 있잖아요. 그래서 걔네들을 전유분, 걔네들마다 또 표제부, 갑구, 을구를 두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 예를 들어서 전유분 백일 호 등본 한번 띄워봅시다 라고 한다면 백일 호에 표제부, 갑구, 을구 띄워서 그 맨 위에 전체 건물, 그 백일 호 전체 속하는 건물의 표제부를 위에 얹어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표제부, 표제부, 갑구, 을구 이렇게 나오게 돼 있죠. 그래서 표제부가 이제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전체 건물에 대한 표제부와 전유분 표제부가 나왔다. 근데 그 전체 건물의 표제부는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 거예요. 건물 표시하고, 자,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 표시하고, 토지 표시하고 건물 표시하고 이렇게 둘로 나누어서 한동 전체 표제부에다가 넣어놨다라는 거죠. 요거는 건물의 표시니까 건물의 표시는 건물의 종류, 구조, 면적 이런 게 들어가고요. 여긴 토지 표시니까 소재지번, 지목 면적 이런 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전체 건물 표제부에다가 토지 표시도 들어간다라는 게 특징인 거죠. 사 번 구분한 각 건물 중 각각 전유분이죠. 예, 대지권이 있는 건물의 전유분 표제부에는 자, 두 가지예요. 전유분 표제부에는 대지권의 종류와 대지권의 비율, 대지권의 표시라고 얘기하면 자, 대지권 종류하고 대지권의 비율을 얘기하고, 요거는 각 건물 전유부분 표제부에다가 들어가는 거예요. 다시 전유분 표제부에는 대지권의 표시로서 대지권의 종류와 비율이 들어간다. 다시 대지권 종류와 비율을 대지권의 표시라고 얘기합니다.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의 표시 그러면 이거는 한동 전체 표제부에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두 가지 같이 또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다 맞는 말이고요. 자, 틀린 게 오 번인데 자, 보세요. 대지권의 등기 그러면 자, 얘하고 얘를 합친 거예요. 얘하고 얘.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 표시와 대지권 표시 두 개를 합쳐서 대지권의 등기라고 얘기해서 이 대지권 등기를 건물 등기부에 기록을 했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등기관이 건물 등기부에 대지권 등기 얘네들을 딱딱 써주면서 직권으로, 자, 직권으로 그 목적인 토지 등기 기록, 그러니까 아파트 건물 있으면 밑에 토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토지 등기 기록에 갑구나 을구에 해당하는 구에, 갑구 을구에 해당하는 구에 표제부가 아니란 말이죠. 대지권이 있다는 뜻의 등기, 이 토지에 대한 사용권을 저 건물에서 같이 사용하고 있다. 그래서 갖다 올려놨다라는 걸 등기관이 직권으로 뜻의 등기를 내주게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대지권이 목적인 토지 등기 기록에 대지권이 있다라는 뜻의 등기, 이게 중요합니다. 대지권이 있다는 뜻의 등기. 색깔 좀 바꿔보죠.
대지권이 있다는 뜻의 등기. 자, 요거는 표제부 아니죠? 자, 해당구, 갑구나 을구. 에, 건물 등기 아니죠? 토지 등기, 토지 등기. 자, 신청 촉탁, 촉탁 아니죠? 직권. 이렇게 세 가지를 같이 외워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대지권의 뜻의 등기는 직권으로 토지 등기 기록 해당구에 등기관이 알아서 해주게 돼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 오 번 지문을 제가 틀리게 해놨습니다. 자, 조금 어려울 수는 있지만 대지권 등기와 대지권의 뜻의 등기는 반드시 구분해서 암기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